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4년도 11월 20일 금요일입니다. 오전 10시 4분이 되겠네요. 옵션 대박 발굴 전문 방송을 6년차 걸쳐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 12월물 옵션 제24강이 되겠습니다. 동영상은 2324회 동영상이고요. 2024년도 11월 12일, 11월 22일 금요일입니다. 자, 오늘은 삶이 그대를 속일지라도 슬퍼하거나 노하지 말라 제6편 방송을 진행합니다. 위클리옵션 금요일 생방송 라이브 방송입니다. 자, 일단 공지사항은 본 방송 1대1 투자 조언하지 않고 있습니다. 양방향 카톡 등 채팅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투자 자문 등 리딩하지도 않고 있습니다. 선물옵션 위험이 대단히 크므로 원금 초과 손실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옵션 매도 게임의 경우 원금 초과 손실이 발생합니다. 그 위험성을 교육하고 있는 방송입니다. 선물옵션 기초이론과 모의투자 연습, 그리고 선물옵션 시황을 설명하고 있는 유튜브 콘텐츠입니다. 교육 목적의 방송이니까 착오가 없기를 바라겠습니다. 리딩 방송이 아니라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대한민국 선물옵션의 메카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자사주 10조 원 매입함으로 인해서 우리 증시가 연 지금 상승을 하고 있죠. 엄청나게 올라치고 있죠. 선물 2171억 매수 중이고 주식도 897억, 오랜만에 지금 외국인들이 주식을 퍼담고 있습니다. 호가 전량 플러스 2800이고요. 프로그램 매수 667억 매수고 금융투자도 190억 매수 올리면서 지금 콜을 매도하고 있습니다. 풋옵션도 2억 매도하면서 상방으로 가면서 옵션으로 헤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해하셨죠? 이렇게 해서 막판 4.00 가면 박수 친다고 했어요. 지금 4.00 가면 박수를 친다. 현재 222만원 수익 나고 있는 상태죠. 자, 이렇게 해서 수익 내는 방법을 소개를 해드렸으니까 참고해서 단타 매매로 성공하시기를 부탁드릴게요. 오늘 MACD에서 매수 신호가 드디어 발생했죠. 조만간 장대 양봉이 온다고 했는데 장대 양봉이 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감은 빗나가지 않았어요. 이렇게 해서 오늘 장대 양봉이 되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21선 돌파하면 바로 장대 양봉 됩니다. 자, 21선이 현재 335.36이죠. 이거 돌파하면 그냥 장대 양봉이 되는 그림이에요.
335.36. 그러면 337까지 가겠죠. 337까지 예상이 됩니다. 아침에 장세 전망을 하기를 장대 양봉 가능성이 농후하다. 335를 지나서 337.5까지 예상이 되니까 참고를 하시라고. 이거 9시 24분에 올렸습니다. 9시 24분에 오늘 장대 양봉이 될 거라고 예상해 놨습니다. 신기한 선물옵션 네이버 카페에 올렸어요. 여러분. 장세 전망을 제대로 하는 사람 있습니까? 저밖에 없어요. 장세 전망을 어디까지 예상해도 실시간으로. 확률이 아니고 그냥 실시간으로 이렇게. 확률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그거 40% 30%. 응? 글자 끼 맞추는 거 아닙니까? 그거. 가는지 안 가는지 주관이 없어요, 사람들이. 자, 이렇게 해서 강하게 매수하고 있는 모습 충분히 335 지나서 337까지 가는 거죠. 이 다리가 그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지금. 자, 이게 다리를 지나서 여기까지 지금 간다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지나고 있잖아, 지금. 지금 332잖아요, 그죠? 332 여기 지금 등가격이잖아요. 조금 있으면 335 여기까지 간다니까. 337까지 이렇게 공부를 하시고 노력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 이렇게 실시간 교육해 주는 데 있습니까, 여러분? 추이 살펴보라고 다 카페 가지고 공부해라고 이렇게 자료까지 다 올려드리고 있는데 이런 데 있습니까? 없잖아요. 자기 자랑이나 했었고 그런데 남들은 자기 자랑만 한다니까. 교육시킬 줄 생각은 안 하고 자기가 알고 있는 거는 꼭 감춰놓고, 저는 그냥 퍼드리고 있잖아요, 지금. 여러분 성공하시라고. 응? 여러분 성공하시라고 일일이 미결제 역전까지, 내재 변동성까지 설명을 해주고 있잖아요.
장세 전망까지 다 하고 있는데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고 어떤 거와 연관해서 이게 상관관계가 있는지. 응? 기가 막히잖아 지금. 이래 자세히 설명해 주는 데가 있습니까? 2300억이나 지금 사고 있고 올라치고 있잖아요. 이게 공부 금방 배웁니다. 이제 이렇게 자꾸 설명하면은 금방 배운다니까요. 설명하면 이렇게 외국인들이 이 선물을 이렇게 많이 사는데 2400개고 지금 시간은 지금 10시 11분이잖아요. 이거는 9시 21분이고 시간이 다 어디인가 있어 지금. 이거 4.00 가면 박수 친다 했습니다. 4.00. 이거 4.00이 지금 한 개 지금 매도 주문 넣어놨잖아요. 오늘 220만원 벌어놨습니다. 평가손익은 지금 88,000원이고 이렇게 올라치잖아요 지금. 그죠? 여기서 찌글찌글 놀다가 쉬었다가 이제 올라간다고 그랬잖아요. 여기서 방향을 올릴지 내릴지 계산해 가지고 자기들이 올라가면 수익 나는 쪽으로 가거든요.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clears throat> 자, 자기들이 다 지금 방향을 상방으로 만들고 있는 상황이고, 마찬가지 것도 상방이고, 이거 옵션 이거는 올리면서 이거 매도하면서 올라갑니다. 이거 이런 거 잘 알아놔셔야 돼요. 선물을 사면서 올리거든요, 이게.
이렇게 해서 어떨 때는 옵션이 맞는 경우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올리잖아요. 주식하고 지금 선물 같이 올리잖아요. 자, 3.85까지 가고요. 4.00 가면 박수치고 심하게 하겠습니다. 자, 3,000개 플러스고. 이야, 기가 막힙니다. 그냥 장세 전망을 너무 잘해가지고 큰일 났습니다. 이거는. 네, 박수. 4.01 돌파했습니다. 4.01. 자, 이거 돌파했죠. 4.02 깨끗하게 돌파가 되었습니다. 10시 15분입니다. 10시 15분. 오늘 장대 양봉이 될 것이다 예상했는데 예상 그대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337까지 간다고 그랬죠. 예상 아침 장세 전망을 337.5까지 갈 예정이다. 9시 24분에 말씀드렸습니다. 9시 24분. 이걸 다 카피해가지고. 자, 이렇게 해서 이거 체결됐죠? 4.09 아까 있던 거 체결됐고 235만원 수익 난 걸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총 7억 3,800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235만원 수익 난 걸로 마감이 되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장대 양봉이 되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급하게 올리죠. 2943억 매수, 선물도 2,000억 매수. 그 다음에 삼성전자가 시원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일봉으로 보면 네, 여기서 이제 올라가는 모습이죠. 양봉이 되고 있죠. 양봉이 되고 있고, 오늘 60분 봉 연결 선물 매수 신호가 발생되었고요. 기가 막히죠. 그죠? 이틀 전에 매수 신호 너무너무너무 정확합니다. 이렇게 장세 전망 잘하는 사람 있습니까? <laughs> 다른 사람은 장세 전망을 못해. 틀리면 개쪽을 팔기 때문에 안 하는 게라. 저는 했잖아요, 지금. 이번 선물옵션 동시만기까지 350포인트 간다. 여기도 해놨잖아요.
2024년도 11월 20일 날 새벽 1시에 조만간 장대 양봉 온다 해놨고, 12월 12일 요번에 선물옵션 동시만기일 예상지수 350포인트 간다. 말이 아니고 글로 적어놨습니다. 글로. 한번 결과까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맞는지 틀리는지. 자, 국내 최고 선물옵션 메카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기초부터 실전까지 아주 자세하게 모의투자까지 다 진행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성공투자를 기원하겠습니다. 아이고, 빨간 담쟁이 또 수익 났네. 축하드립니다. 빨간 담쟁이도 수익이 났다고 박수를 쳤습니다. 네, 이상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좋은 결과 있기를 기대할게요. 네, 감사합니다.